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제삼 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죠?
요즘 아침 저녁과 한낮의 기온이 많은 차이가 납니다. 심한 일교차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빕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나눌 말씀은 호세아 이 장 십사 절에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호세아서를 펼치자마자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향한 그 깊은 사랑, 정말 그 끔찍한 질투를 느끼는 사랑을 우리가 엿보게 됩니다. 마치 사랑하는 아내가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우고 아예 들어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을 기다리듯 밤잠을 설, 설치며 사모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구구절절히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을 향한 진노, 질투로 인한 진노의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음, 음탕한 여인 고멜과 강제로 결혼을 시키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실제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 장과 이 장 전반부는 그런 이스라엘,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격정적인 진노의 심판을 펼쳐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첫 단어가 무엇일까요? 그러므로, 십사 절, 그러므로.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을 죽여버리겠다, 그게 아닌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제발 돌아오라고, 회복을 향한 본심을 오늘 본문에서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은 거친 들로 데려가서, 광야로 데려가서 말로 위로하고, 이런 광야 단어란 이 자체가 우리 인생에는 좀 피했으면 좋을 뻔한, 내 인생은 에게는 좀 어, 관계없는 단어였으면 좋겠다라는 우리가 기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광야로 그들을 불러내셔서 이제는 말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또 그 사랑을 다시 일으키는 일을 이제 오늘 본문에서 다시 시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참 광야와 같은 인생이라는 말이 있듯이 실제로 우리 인생에 광야를 경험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어떤 분은 지금도 그 광야 한가운데서 지쳐서 그 뜨거운 햇빛을 피하지 못하고 갈증나는 이, 이걸 해결하지 못한 채 그렇게 죽어가는 건지 살아가는 건지 모를 만큼 괴롭게 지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광야로 불러내어서 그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힘들고 혼내주는 것이 아니라 말로 위로하고 다시 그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로 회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일들을 설득하고 또 설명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포도원을 주지요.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시지요. 그리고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그 구원과 회복의 때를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고요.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나 아닌 다른 신들, 바알이나 그 모든 것들을 이제는 제하여 버리겠다. 말 자체, 그, 그 단어 자체를 하나님이 지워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한 좋은 장소로 거친 데, 광야로 이끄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평안하고 뭐 어려움이 없을 때 하나님의 인도함을 알고 또 그렇게 살아가면 참 멋진 일이겠지만, 그러나 때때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이 무너질 때, 또는 더 이상 우리가 살 소망이 없을 때, 또는 정신없이 하나님 반대쪽으로 달려갈 때 하나님 광야로 불러내어서 하나 둘 보여주고 약속하고 또 설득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광야 가운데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은 세찬 바람과 뜨거운 햇빛과 타는 갈증이겠지만, 그러나 그 뒷면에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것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분의 음성을 듣는 기회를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그 백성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그 회복과 동시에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십팔 절 이후에 보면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칼을 꺾어 전쟁을 없애게 하고 평안히 눕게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안에 회복되면 이 온 피조물이, 우주 만물이 다시 온전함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환경 문제, 기후 문제, 참 이런 많은 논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를 쓰고 수고하고 뭐 법을 제정하기도 하고 뭐 그런 운동을 일으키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 완전한 관계 회복, 사랑의 관계에 들어가게 되면 자연히 이 세상을 온전한 하나님의 창조의 그 상황으로 이끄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 그 놀라운 사랑 안에 우리가 잠기게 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함으로 은혜로 받아들일 때 이 피폐한 이 세상이 깨트려지고 부셔진 이 세상이 온전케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이제 본심을 드러냅니다. 나 너하고 다시 결혼할래. 장가들겠다고. 우리를 거룩한 신부로 이제는 다시 맞이해서 그 신혼의 그 깊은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고 싶어 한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가 멀지 않았는데 우리가 해야 할, 또 단장해야 할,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들이 더 많은 것, 더 높은 것, 더 잘나 보이는 것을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신부로 단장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시대의 삶의 방향이고 목표고 우리의 추구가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서 너와 함께 그 깊은 사랑에 거하고 싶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삼 절에 보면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제 너는 내 백성이라 그렇게 부르고 싶고 너는 나를 향하여 주는 내 하나님이라 라고 말하는, 이제, 이제 그 사이에 그 누구도 낄 수 없는 신부와 신랑의 사이, 백성과 하나님의 사이에 그 누구도 개입될 수 없는 깊은 관계 안으로 하나님 우리를 이끄시고 그걸 가장 기뻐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삼 장에 이제 들어서서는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겠는데 이제는 그 다른 남자하고 살고 있는 고멜을 데리고 와서 다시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과 북이스라엘과 우리를 다시 그 사랑 안에 초대하고 초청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아마 우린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뭐라고? 나의 삶이 그렇게 거룩하지 않는데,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삶의 모습이 아닌데. 아니요. 우리의 상황과 살, 상관없이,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위치와 상관없이 하나님 우리를 그의 사랑으로 불러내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열애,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의 걸음을 그분께로 돌리기만 한다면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아니 지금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사랑이 흑한 죄를 덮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온전히 감싸므로 하나님의 관계 안에, 하나님의 깊은 사랑 안에 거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열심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추적해서 찾아와서 그걸 그냥 꼭 우리의 사랑을 받고 싶고 가지고 싶고 그 사랑 안에 거하고 싶고 기다리고 있음을, 아니 찾아오고 있음을 우리가 믿고 그것을 인정하고 그 사랑 안에 반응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단 십 분이라도 깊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우리를 향하여 고백하는, 나 너와 함께 있고 싶다. 다시 그 사랑 안에 거하고 싶다. 이제 너의 모습에 어떠하든지 간에 내 그 사랑 안에 다시 그 사랑의 깊은 교제 안에 거하고 싶다 라고 초대하시는, 호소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으로 고백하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부탁드립니다. 광야에 있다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언약을 들을 수 있는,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그 사랑으로 다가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다른 사랑을 찾아, 또 다른 필요를 찾아, 또 다른 만족을 찾아 정신없이 여기저기 떠돌아다녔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다시 하나님의 사랑의 회복으로, 다시 하나님이 불러주심의 그 사랑의 고백으로 우리의 걸음을, 우리의 방향을, 우리의 눈을, 우리의 삶의 목적을 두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족 가운데 광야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광야의 불편함보다 광야에서 속삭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만나고 하나님의 따뜻한 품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날 주님의 그 사랑에 감격하는 복된 하루로 살기를 원하오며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